<laughs> 혹시 그게 전가요? 예, 한국 사람입니다.
월급을 막 받으면서 생활하는 것도 아닌데 힘들잖아, 감정이.
예, 정말 힘듭니다.
예, 예, 예.
살짝 그 유체이탈 그런 느낌이네요.
아, 그렇죠. 그런 게 있어서
전자담배 자체가 불법입니까?
예. 그러니까 1월 1일자로 불법이 일단 됐어요. 그거는 확실한 거고.
이번에 설 연휴 길잖아요. 설 연휴 때 베트남을 놀러를 가요. 저는 전자담배를 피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가지고 갈 거 아니에요. 그 장비든 뭐 가지고 갈 텐데 그게 걸리는 건가?
그렇죠. 그렇죠.
뭐 이런 거 궁금하고.
그렇죠. 일단은 세관에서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인 그 커뮤니티 사이에서 말을 했었는데 검은색 공안이 뜬다라는 게 첩보가 막 단톡방에 돌아요. 그러면은 이제 걔 한번 마주친다 그러면은 최소 50만 동에서 몇십만 동짜리는 이제 대충 줘야지 끝나는.
아, 50만 동. 한 번씩 가세요? 좀 갑자기 질문 드려 죄송한데.
이거 지금 <laughs> 나중에 그거는 이빨에 GPS 심으면 안 되나요?
<laughs> 아, 예.
라고 하시는데 그럼 저한테 지금 저희가 심어서 들어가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아,
100만 뷰가 이제 보장이 되면 한번 해볼 만한 도박인 것 같기도 한데.
이빨에 GPS를 심기 전에 요즘에 그 베트남 법 개정이 좀 돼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한국에서 베트남으로 출발하시는 분들께서 관심이 좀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뭐 자체 조사한 건 아니고 그런 영상들이 뭔가 그 <laughs> 조회수가 나오는 것 같아서 저희도 오늘 좀 처음 얘기 드리는 건 아니에요. 기존에 저희가 몇 번 이렇게 그 영상을 내보냈는데 그 중에 좀 괜찮았던 거를 몇 가지 갖고 왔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전자담배입니다.
네.
예, 전자담배인데 전자담배 자체가 불법입니까?
예. 그러니까 1월 1일자로 불법이 일단 됐어요. 그거는 확실한 거고, 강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높은 강도로 이제 공안에서 확인을 하고 있다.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좀 체크하는 게 좀 강하게 들어온다. 이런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쉽게 얘기를 하면 그냥 마약이랑 똑같이 취급을 하고 있어요. 이 배경이 있는데 베트남 여성분들이 이제 이 전자담배를 많이 피시잖아요, 사실. 네, 그거를 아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요 안에 액상대마라던가 혹은 그 환각제 종류를 넣어서 피는 경우가 있대요. 그래서 이게 적발이 되다 보니까 공안에서는 그거를 이제 빌미로 얘기를 한 거죠. 이것도 이제 마약이랑 비슷하게 유통이 되기 때문에 모든 걸 막을 거다라고 한 거죠. 한 건데 새로운 그 비즈니스 모델이 된 거고, 그리고 좀 경각심을 주려고 지금 굉장히 강도 높게 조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그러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설날에 이번에 설 연휴 길잖아요. 설 연휴 때 베트남을 놀러를 가요. 예를 들면 내가 놀러를 가는데 저는 전자담배를 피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가지고 갈 거 아니에요. 그 장비든 뭐 가지고 갈 텐데 공항에서부터 그게 걸리는 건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거 궁금하고.
일단은 세관에서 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캐리어 안에 넣어가지고 잘 안 보여서 통관이 될 수도 있겠죠. 그거는 이제 좀 case by case가 있어서 그런 경우는 있을 텐데 이게 나중에라도 소지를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마약 소지랑 똑같이 취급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이제 경찰서 가서 피검사도 합니다. 해서 여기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것도 확인하다 보니까 그냥 벌금뿐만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힘드실 수 있어요.
벌금을 어느 정도 받나요? 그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거 동 얘기하고 우리나라 돈 얘기하면 또 이게 댓글 공격이 있으니까 그냥 우리나라 돈으로
제가 듣기로는 기본적으로 100만 원 단위 쪽으로 간다고 들었어요.
한 2천만 동.
예, 그러니까 최소인 거고, 그러니까 왜냐면 검사비도 다 본인이 내야 하기 때문에 그냥 몇 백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100만 원. 잠깐 중간에 끊어서 미안한데 베트남 정부는 공안을 컨트롤 못하는, 베트남 정부가 공안 아닌가요?
네, 그렇죠. 이게 이 베트남 시스템이 사실 두 가지예요. 베트남 정부가 공안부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공무원들이 있는데 이 힘 알력을 보면 공안 쪽이 상당히 강력합니다. 지금 베트남 수장이 새로 또한럼 씨였나? 그 새로 이제 되신 분이 또 공안 출신이에요. 공안부 부장 출신이고 해서 이쪽에 힘이 지금 많이 가고 있죠. 수뇌부가 그쪽 계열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에 이제 맞는 그런 정책들이 좀 더 나오는 거 아닌가. 강하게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예. 하노이에 좀 계셨었잖아요. 그 전자담배 안 가져가시는 게 속편하죠. 좀 이따 오토바이 얘기도 할 건데 오토바이 안 타는 게 속편한데 혹시라도 이제 걸리거나 이 뒤에 또 얘기도 나오겠지만 구류되거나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공안이랑 안 엮일 수 있으면 안 엮이는 게 뭐 베스트라고 할 수 있으나 그게 사실 뭐 제 뜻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이제 하노이에 있을 때 한인타운 미딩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곳이 이제 새벽이 되면은 검은색 공안들이라고 이제 따로 저희끼리는 좀 한인 그 커뮤니티 사이에서 말을 했었는데 검은색 공안이 뜬다라는 게 첩보가 막 단톡방에 돌아요. 그러면은 이제 걔 한번 마주친다 그러면은 최소 50만 동에서 몇십만 동짜리는 이제 대충 줘야지 끝나는.
50만 동.
네, 좀 얘는 대신 싼 거죠. 싸게 막는.
25,000원인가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25,000원. 아.
근데 또 지독한 놈 만나면은 이제 또 단가가 올라가고.
호치민도 똑같아요. 이게 안 내는 건 없어요.
예, 예.
내가 돈 없어, 못 내. 아니면 잡아가. 그게 안 되고요. 무조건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거를 얼마나 줄여서 최대한 합리적으로 지불을 하느냐가 문제고 예를 들면 저 주변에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예.
벌금을 말했어요. 돈이 없다, 나 콩꽃디엔 하니까 그러면 ATM 같이 가자 해서 자기 오토바이 뒤에 태워서 ATM 가서 신용카드로 돈 뽑게 하고 받아서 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게 좀 맥락이 없는 얘기입니다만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베트남에서 노래방은 불법입니까?
아니요. 유흥주점 같은 경우에는 합법적인 일이고요. 유흥주점 같은 경우에도 등급이 또 있어요. 이게 되게 웃긴 게 일반적으로 이제 노래방 가시면 유튜브로 많이 틀잖아요.
네.
이제 유튜브로 틀 수 있는 노래방이 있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노래방 기계가 또 들어가 있는 노래방이 있어요. 그거는 조금 더 다른 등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좀 더 내야 되는.
예. 그, 그래도 뭐 제가 궁금한다기보다는 좀 형님들을 대표해야 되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그렇죠.
네. 아, 여성분들.
그 나오는 것도 등급이 있고 불법은 아닌가요?
네. 네. 불법 아니에요. 한국이랑 똑같아요. 한국도 유흥주점 자체는 제가 불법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베트남도 똑같고요. 이제 성매매랑 이뤄지는 경우가 불법이에요.
아, 그게 왜 내가 그걸 왜 여쭤봤냐면 거기에서 뭔가 또 공안한테 뭐 이렇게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지면 어느 정도로 이게 끝나는 건지 이런 게 궁금해서.
음, 음, 음. 공안들이 조사를 오는 경우가 있는데 호치민의 기준으로 봤을 때 호치민 공안들은 사장들이랑 다 돈을 받고 뭐 커넥션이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그런 정보는 다 알려주는데 가끔 하노이에서 특검같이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런 경우에는 이제 호치민도 모르니까 다 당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이제 공안들이 오는 거고 그런 경우에도 사실 외국인을 유흥주점을 이용을 했다고 벌을 줄 수는 없어요. 다만 이제 유흥주점 같은 경우에 마약이라던가 다른 불법적 성매매라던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감시를 하거나 아니면 적발을 하려고 하죠. 그래서 뭐 피검사를 예를 들면 하려고 한다거나 혹은 그 앞에 현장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 여자분들이 택시 타고 가는 거 따라간다거나 해서 그런 현장을 잡으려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네.
음,
그런 게 아니면 사실 유흥주점 이용하는 거는 문제 없어요. 전혀. 오히려 베트남에 정말 그 유명한 니스 노래방 아니면 뭐 아이쿨 노래방 이런 데 있거든요.
예, 음,
프랜차이즈. 거기서도 여성 종업원들 부르면 다 와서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한 번씩 가세요? 좀 갑자기 질문 드려 죄송한데.
어, 이거 지금 <laughs> 나중에 그거는 예, 예,
아, 예. 아, 이게 왜냐면은 이게 가보지 않았는데 얘기하는 거랑 가본 전문가가 얘기하는 거랑 또 좀 다를 것 같아서.
예. 예.
아, 그 다음에 궁금한 게 뭐냐면 여권을 잃어버린 적이 있어요. 베트남에서 제가 잃어버린 건 아니고 내가 해결해 줘야 되는 손님이 여권을 잃어버린 적이 있는데 이게 이제 돈도 들지만 시간이 걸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자담배부터 이렇게 왔는데 이제 이런 일들이 터지면 뭐 구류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디 들어가 있어야 되는지 그게 뭐 얼마나 되는지도 궁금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여권 같은 경우에 사실 대사관이나 영사관에 가시면 재발급 받을 수 있고요. 실소유가 조금 걸리긴 해요. 그래서 그거 말고 긴급 여권으로도 또 받는 경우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좀 빠른 걸로 알고 있고 2, 3일이면 받고 그건 이제 영사관이나 대사관이 주는 거죠.
그것도 이걸 또 줘야 돼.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문제는 공항에서 너 왜 적법한 여권 안 갖고 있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죠. 근데 그것도 결국에는 뒷돈을 달라라는 이야기랑 좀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 외에 이제 비자를 받고 오는데 보통 비자를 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버스테이라고. 그런 경우에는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합리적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뭐 1박당, 그러니까 하루 지날 때마다 뭐 10만, 그러니까 10만 원씩 뭐 내라 이런 식으로 좀 높은 가격을 부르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네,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거는. 질문이 또 왔는데 하노이 공기가 안 좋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인가요?
네.
생활이 힘들 정도인가요? 라고 하시네요.
뭐, 제가 작년까지 이제 하노이에 있었다 보니까 작년 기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그저께부터 해서 한국 공기가 굉장히 안 좋잖아요. 뭐 이제 예를 들면 밖에 나가면은 이제 좀 하늘이 뿌옇고 그런 높은 건물들이 잘 안 보이는 수준인데, 하노이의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제 기준 한국 날씨면은 좋은 날씨다. 네. 기본적으로 이제 높은 건물이 있으면은 이게 꼭대기가 안 보여요.
뿌옇고. 아, 맞아.
너무 뿌하고 미세먼지가 안 좋아져서.
저도 하노이 출장을 갈 때마다 느끼는 게 공항 딱 내리면 숨이 탁 막혀요. 일단은. 그러니까 하노이, 호치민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호치민도 안 좋은 날이 꽤 있는데 하노이랑 비교는 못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왜냐면 하노이는 밖에서 오토바이라도 이렇게 좀 뒤에 타고 가면 코에 막 검은 게 이렇게 끼더라고요. 잠깐 탄 것도. 네.
맞아요. 그쪽은 그 워낙 이제 공업단지들이 많이 몰려 있다 보니까 타이응웬부터 해서 박닌 뭐 이쪽에 공장들이 많아가지고 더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맞아.
네. 몇 개 글이 올라왔는데, 캄보디아 납치.
아, 예.
사실 요거 한번 저희가 영상 한 적은 있어요. 우선은 죄송하다는 얘기 드리고요. 저희가 영상을 내면, 저희가 정말 그 KBS 무슨 기자처럼 잠입해가지고 그 조폭들을 촬영하는 그런 거를 좀 그 수준을 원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이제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그냥 저희 영상 몇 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그냥 길거리 영상이거든요. 길거리 영상에 내가 주워들은 정보랑 검색해서 나온 모든 정보를 얘기 드리는 건데 현지에서. 근데 이제 뭔가 잠입해가지고 막 그때 막 고문이 이루어지고 그러지 않았나요? 그때 KBS도 크게 났어요. 그 뉴스가. <laughs> 예.
이게 베트남에서도 이루어지는 경우가 지금 좀 종종 있고요. 국경지대에서 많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중국 자본이 워낙 많이 들어와가지고 뭐 목바이라던가 주요 도시 보면 이제 거기서 베트남인들을 납치를 해서 일을 시킨다고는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한국, 대만, 아니면 중국 자체 여기에서 다루는 뉴스만큼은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아직은 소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거기도 이제 똑같이 끌려가서 베트남 사람들 대상으로 사기를 많이 치게끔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지금 그 질문이 전체가 다 나오진 않으셨는데 예를 들면 내가 걱정됐던 거는 내가 아는 누군가가 호치민이나 뭐 하노이에 살고 있는데 이 사람이 캄보디아 쪽에 얽혀가지고 안 좋은 일을 당할 가능성이 있는지 있어요?
당연히 있죠. 예, 당연히 있습니다.
어,
똑같습니다. 그냥 한국에서 바로 캄보디아를 가시는 거든, 베트남에서 캄보디아 쪽에 뭐 일이 있다 해서 옮겨서 가시는 거든, 아니면 여행을 가시는 거든, 그럴 위험은 좀 있죠. 아무래도 베트남만큼 컨트롤이 안 되니까.
음, 음,
그리고 문영진 님이 이빨에 GPS 심으면 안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 그럼 저한테 지금 저희가 심어서 들어가라는 말씀이신 건가요?
아,
제가 테스트로.
심어서 한번 테스트로 <laughs> 한번
제가
아,
캄보디아까지.
100만 뷰가 이제 보장이 되면 한번 해볼 만한 도박인 것 같기도 한데, 아직은 못할 것 같은데, 좀 걱정되는데. 예.
아, 그 솔직한 얘기를 드려서 너무 죄송한데 이빨에 GPS를 심기 전에 저희가 이제 카메라를 들고 일단은 그 장소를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굉장한 벽입니다. 정말로. 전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걸 가지고 거길 들어가려면 저희가 다 직업이 있거든요. 직업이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조금씩 하는 건데 좀 죄송합니다. 작년에 직업 제가 3번 옮겼습니다. 예. 이거 하느라고. <laughs>
그리고 리키스토리님이 다낭은 바뀐 법령이 아직 적용이 안 됐다고 하는데 맞나요? 라고 하시는데, 제가 아는 선에서는 중앙정부에서 시행령을 내리면 전국 특별시 상관없이 다 적용이 돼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다낭에서 적용이 안 됐다고 하는 거는 사실 좀 이치적으로는 맞지 않는 이야기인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제가 느낀 체감상 베트남이 이제 이런 법령이 나왔다던가 새로운 뭔가 규정이 나왔다던가 이런 것들이 실생활까지 좀 적용되기까지가 굉장히 이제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네. 그쵸.
특히 뭐 지방이랑 이제 도심이랑 차이가 있고 또 이제 되게 민심이 주목되는 그런 법령이면은 좀 더 빨리 되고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제 좀 유야무야 넘어가기도 하고.
맞아요. 네.
비슷한 것 같긴 한데 궁금한 게 왜 지방하고 하노이 호치민하고 최저임금이 다른 거예요?
이거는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되게 평등한 나라예요. 우리나라는 최저임금이 다 똑같고, 그리고 외국인이랑도 똑같이 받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평등한 나라에 속하는데, 일본만 가도 지역별로 임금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외국인과 국내인에 대한 차별도 있고, 그래서 이게 미국이나 캐나다를 가도 주마다 다르잖아요, 최저임금이. 그래서 오히려 저는 우리나라가 되게 평등하고 공평한 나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은 해요. 그래서 베트남에서는 총 4개로 나눠서 이제 하는데, 최저임금을 그 뭐 물가 수준이라던가 아니면 그 노동력의 가치에 따라서 좀 그런 걸 산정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네요.
저희가 사실은 오늘 아무도 안 오실 거를 생각해서 진짜 아무도 안 올 거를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선물 같은 것도 좀 준비하고 이랬는데 이렇게 막 소통을 해주실지는 몰랐어요. 선물 하나 진행해도 될까요? 선물을 갖고 오세요. 오실 때 선물을 갖고 오시는데 제일 좋은 선물 일단은 선물을 먼저 보여드려야지.
네.
퀴즈를 내기 전에 선물을 어떤 선물로 먼저 해볼까요?
원하신 걸로.
예.
이거 먼저 하시죠.
경호님이 먼저 한번, 예.
이걸로. 네.
첫 번째 이
예. 이제 한번 보여주시고, 예.
유튜브, 예.
짜사잉? 짜사잉 맞나요?
녹차입니다, 녹차.
짜사잉?
예.
차, 베트남 차, 예.
녹차
랑팜이라고 그 베트남에선 좀 유명한 유기농 식품 파는 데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차가 좀 이뻐 보이길래 하나 사왔습니다.
이건 뭐냐면, 여기 안에서, 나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예, 여기 안에서 하나를 뽑아서 퀴즈를 낸 다음에, 창에 바로 써주시는, 하나 뽑아주세요. 경호님께서. 예. 예, 예, 이거 뭐, 여기.
제가 뽑을까요? 어디서 뽑으면 되나요?
뽑아서 퀴즈창에 바로 써주시면 그분한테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답을 맞추시는 분께 드리는 겁니다.
하나, 예, 하나 꺼내주시죠, 안에서. 예.
제가 빨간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예.
예, 하나 열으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딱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첫 번째 질문이 뭔지가 중요하잖아요.
예.
첫 번째 질문은 야, <laughs> 첫 번째 질문이 이제 우리 채널에서 어떤 컨텐츠가 더 인기가 있을까요? 그래서 두 가지를 드리는데 하나가 연애, 또 하나가 날씨.
OX 퀴즈인가요? 예. 한번 써주시면, 예.
둘 중에 어떤 컨텐츠가 더 인기가 있을지.
예. 다시 힌트를 좀 드리면, 둘 중에 하나, 오! <laughs> 박수, 문영진님, 맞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문형진 선생님.
예. 장기적으로 연애 쪽으로 사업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주 이거는 연애는 너무 관심들이 많으셔서 저희가, 예, 메일로 주소 꼭 주시고, 예. 저희가 오늘 딱 30분 키기로 했는데 선물 계속 진행할까요?
네. 아, 뭐, 충분해.
예, 하나 더 그러면, 예, 반응이 있으시니까 그러면 <laughs> 예, 그쪽 컨텐츠를 저희가 해야 된다.
하나 더 하시죠.
예, 제가 계속 주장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야 우리는 산다. 두 번째는 요거 좀 값어치가 있습니다. 요거는 물론 아까 것도 값어치가 있지만 요거 이제 스타벅스 컵인데 뜯으면 안 되니까 드릴 거니까.
네.
어쨌든 스타벅스 빈대어 컵이고요. 스타벅스 빈대어 호치민 또는 베트남, 예, 컵이고요.
네.
요거는 하나 뽑아주시겠어요?
아, 제가요?
예, 하나 문제를 요거는 예, 보시고
네. 나온 거 뽑으면 되겠다. 뽑을게요.
읽어주시죠. 예.
한국 코스피처럼 베트남 증권 거래소는 한 개가 호치민에 있다.
이것도 OX죠.
OX.
OX. 예.
예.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X.
X.
O. 두 분이 올리셨는데 뭐가 맞아요? 저는 몰라요, 정답을.
뭐 문제가 뭐였죠?
코스피 같은 게 호치민에 하나 있다.
두 개, 두 개죠, 두 개.
두 개.
두 개니까 X가 맞습니다. 예. 아,
이 문제의 포인트는 한 개인 거죠.
한 개가 있다가 그게 O인지 X인지. 그렇죠. 하노이 호치민 정확하게 지금 아시는 거예요.
네.
예.
그러면 AIQR님 메일로 주소 주시면
예. 혹시 아까 위에 맞추신 분은 아니시죠?
선물 아니에요.
예. 한 분이 하나씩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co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시면은 뭐 인사라도 한마디씩 하시죠.
네.
예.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가끔 뭐 물어도 보시고 하니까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게, 한국 남성분들이 베트남에 오면 여성뿐만 아니라 저는 여러 가지 그래도 좋은 점이 아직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은퇴를 하신 분이든 혹은 일을 하시는 분이든 한국보다는 더 기회가 있어서 제가 좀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고 현장에서의 그 말씀을 많이 드려서 좀 참고를 하시고 좋은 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베트남에. 예.
예. 한마디 해주시죠.
아까 뭐 많은 그 분들께서 말씀해 주신 게 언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언어 당연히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이제 또 하지만 이제 언어는 어떻게 보면은 뭐 쉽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좀 베트남에서 다양한 기회를 찾을 수 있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저는 관심 있는 거는 아이러니하게도 비즈니스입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하는 이유도 베트남과 뭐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건 없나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이렇게 찾는 거고, 의견도 그런 뭐 의견이라든가 이런 거 네, 주시면은 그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 좀 생각을 더 많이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직장이 계속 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예. 제 개인적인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40대의 아저씨 얘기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앞으로도 계속 많은 좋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마무리할까요?
네, 그리고 설 지나고 저희 홈페이지 나오니까 그거 꼭 한 번씩 방문해 주세요.
예. 네, 홈페이지도 결국 비즈니스 때문에 이제 나오는 건데, 홈페이지 나오면 더 비즈니스도 열심히 하는, 네, 그런 유튜브 채널. 제가 보니까 비즈니스 구조가 안 갖춰지면 유튜브도 한 2년, 3년 하다가 접더라고요. 저희는 좀 계속하는 그런 채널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충청남의.
종목남모이.
모타이바. 끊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계속 얘기하나요? 아, 제가 끊어요?